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티비의 양영태입니다. 김부선 정권이라고 그런 말들이 지금 한참 세간의 화제가 된다. 자, 세간의 화제가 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김부선. 김부선은 영화배우 이름인데 그냥 김부선 정권이라는 말이 세간의 화제가 된 이 말이 무슨 뜻이냐. 이걸 가지고 최보식 언론이 아주 재밌게 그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이 김부선 정권이 도대체 세간의 화제가 된 이 말이 무슨 뜻이냐 이런 얘기죠. 결국 김부선 정권인데 첫 국정감사로 드러나, 드러난 이재명 정부의 민낯을 얘기한다. 이렇게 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최보식 언론에서 어, 윤우열 기자가 이렇게 취재를 한 것입니다. 전병헌 새 미래민주당 대표, 전병헌 민주당 대표, 전 민주당 원내대표까지 하신 분입니다. 전병헌 대표가 이재명 정권을 김부선 정권으로 규정한 것이 SNS하고 인터넷상에서 아주 심심치 않게 화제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김부선 정권. 전병헌 대표는 자신 페이스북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결국 김부선 정권이다. 첫 국정감사로 드러난 이재명 정부의 민낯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올렸습니다. 이 전병헌 대표는 새 미래민주당 대표입니다. 지금 현재 과거에 민주당의 원내대표까지 하신 분입니다. 이 전병헌 대표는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첫 국정감사를 통해서 스스로가 자인한 운명적 정체성은 다름 아닌 김부선 정권이다. 운명적으로 에, 스스로 자인한 정체성이 김부선 정권이다. 이렇게 전병헌 대표가 페이스북에다 썼습니다. 그래서 이 정권의 본질을 압축한 세 글자다까지 에, 말했습니다. 이 정권의 본질을 압축한 세 글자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스스로를 사적 방탄의 김, 사적 방탄의 김, 그 다음에 부동산 정책 실패의 부, 아닐 부, 그 다음에 위선과 선심형 포퓰리즘의 선, 베푼다 이거죠. 위선과 선심형 포퓰리즘의 선으로 규정지면서 자신에게 김부선 정권이라는 희화적, 희화적 낙인을 찍고 말았다. 이렇게 전병헌 씨가 도장을 찍었습니다. 전병헌 대표의 그 페이스북 글 전문을 한번 게재했기 때문에 읽어보겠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첫 국정감사를 통해 스스로 자인한 운명적 정체성은 다름 아닌 김부선 정권이다. 집권 오 개월 첫 국정감사가 마무리됐다. 그리고 남은 것은 단 하나다. 이 정권의 본질을 압축한 세 글자다. 이재명 정부는 이제 더 이상 변명의 여지가 없는 이 김이재명 정권, 한 발짝 나가서 김부선 정권이다. 김이재명 정권이고 김이재명 정권이고 나아가서는 김부선 정권이다. 일. 김이라는 건 뭔가? 철통, 철통 쇠금자 아닙니까? 철통 방탄. 김과 이재명 정권의 사적 방패. 김이, 김현지를 뜻하는 건가요? 김이재명 정권의 사적 방패. 이 쇠금자가 김자가 그렇다는 겁니다. 김부선이라 할 때 첫째 김자가 그 뜻이라는 겁니다. 첫 국감을 마친 이 정권이 택한 방식은 다름 아닌 김현지 방탄이었다. 대통령실 총무비서관에서 부속실장으로 보직 변경을 통해서 국감 출석을 회피시킨 것은 단순한 인사조치가 아니다. 그것은 헌정질서를 초월한 사적 방패였다. 이 정권은 김현지 비서관을 사실상 현지 여사를 넘어 이른바 현지궁으로 격상시키며 조롱의 빌미까지 자초했다. 여권 내 일부에서조차 출석해야 한다는 의견까지 있었지만 결국 국감 불출석이라는 명백한 증거를 남기며 이 정권은 사적 리스크를 감싸기 위해서 국정감사의 권능조차 무력화시킨 셈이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국감인 운영위 국감이 김현지 없는 김현지 국감으로 끝났다. 김현지 없는 김현지 국감으로 끝났다. 그 자체로 김현지 성역화 정권의 자인서가 되었다. 이게 이제 김에 대한 쇠금자에 대한 해석입니다. 두 번째 김부선이라 할 때 부자가 아닐 부자입니다. 아, 뭐 불행이라든가 불명예라든가 하는 그 불자입니다. 부동산 계엄, 무능하고 무자비한 실패의 기록. 부동산 계엄, 부동산이라 얘기죠. 부동산, 아닐 부자. 무능하고 무자비한 실패의 기록. 이재명 정부의 가장 뚜렷한 실정은 단연 부동산 정책의 무능과 폭력성이다. 십일 호 부동산 대책은 실수요자의 절규와 시장의 경고를 철저히 외면한 채 전례 없는 부동산, 부동산 계엄령으로 귀결되고 말았다.
수도권은 물론 지방정부까지 강하게 반발했고 시장은 이미 해당 대책을 정책 실패로 단정지었다. 내 집 마련의 꿈을 품었던 청년 세대에게 돌아온 건 뼈아픈 좌절과 냉혹한 현실뿐이었다. 공급은 막히고 징벌만 남은 기형적 규제는 시장 마비를 넘어 고사 상태를 부르고 있다. 이 정권은 이제 통제할 능력도 회복할 의지도 없는 부동산 무정부적 상태에 빠지고 말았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선, 김부선의 선자. 착할 선자입니다. 한자로. 기만적 위선과 선심형 포퓰리즘, 나라 곳간을 위협하는 빚잔치. 이재명 정부의 마지막 정체성은 선, 착할 선이 아닌 위선과 기만, 그리고 국민을 마취시키는 선심정치다. 그래서 선이라는 겁니다. 내로남불로는 부족하다. 무엇보다도 부동산 정책의 설계자와 집행자들이 스스로 갭 투자와 투기의 핵심 당사자였다는 점은 국민에 대한 도덕적 배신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특히 이찬진 금융감독원장의 이중 행태는 기만적 위선의 끝판왕이라 할 만하다. 여기에 더해 불과 집권 사 개월 만에 두 차례에 걸친 현금 살포는 민생을 마비시키는 마약형 포퓰리즘에 있다. 포퓰리즘이었다. 정부는 일 점 이 퍼센트의 성장 효과를 자처하지만 시월 물가 상승률은 최근 십오 개월 최고치인 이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다. 체감 물가는 더욱더 극심하다. 결국 인플레를 감안하면 실질 성장은 오히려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다. 빚잔치식 선심정책의 부작용이 이제는 민생을 달래기는커녕 국가 재정의 기반을 뒤흔드는 도구로 변하고 있다. 칠백이십팔 조에 달하는 내년도 슈퍼 예산은 포퓰리즘 증액 우려 속에 지방선거를 앞둔 정치적 흥정의 인질로 전락할 가능성까지 어느 때보다 높다. 이재명 정부는 첫 국정감사라는 시험대에서 낙제점을 받았다. 오히려 스스로를 사적 방탄의 김, 부동산 정책 실패의 부, 위선과 선심형 포퓰리즘의 선으로 규정지으며 자신에게 김부선 정권이라는 희화적인 낙인을 찍고 말았다. 남은 것은 정치적 냉소와 경제적 불안뿐이다.
국민이 묻는다. 이재명 정부는 과연 누구를 위한 정권인가? 그리고 무엇을 남길 정권인가? 법치의 파괴, 민주공화정의 위협, 그리고 심각한 민생위기. 이를 외면한 채 무책임한 구호만 반복하는 정권은 이미 에이아이 정부를 자처할 자격조차 없다. 이미 보편화된 에이아이 이슈를 대단한 발견이라도 한 듯 정가의 보도처럼 휘두르는 것 또한 매우 자기적이고 불편해 보인다. 이렇게 끝을 냈습니다. 결국 김부선 정권이란 것은 세간에 지금 화제가 된 이 말이 바로 이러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김, 에, 이재명 정권에 대한 전병헌 전 의원, 지금 현재 새미래 민주당 대표의 아주 아주 강력한 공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